안녕하세요. 어머님, 아버님. 빛고을 뉴스룸의 꽃향기 리포터입니다. 어, 꽃향기 리포터는 오늘 어, 복지관 앞 잔디광장 앞에 조성되어 있는 사회공원로 좋은 친구로에 나와 있습니다. 어, 좋은 친구로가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어, 여기 보시면은 팻말이 이렇게 있는데요. 빛고을 사회공헌 캠프 좋은 친구로 이렇게 돼 있죠. 어, 좋은 친구로는 사회공헌 활동에 앞장선 빛고을타운 회원들의 아름다운 뜻을 기리기 위해서 십일월에 조성을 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이팝나무들이 보이시죠? 어, 여기 사회공헌 활동에 앞장서 오신 여섯 분들의 이름을 달아드렸고요. 그리고 예쁜 리본도 달아드렸습니다. 예쁘죠? 빛고을 사회공헌 캠프단 어르신들은요, 어, 한 해, 한 해 동안 많은 활동을 해오셨어요. 어, 광주천 정화활동도 두 번이나 하셨고, 그리고 또, 어, 독거노인과 독거장애인의 그 주거 개선, 주거 환경 개선 활동도 하셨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셨는데 어떤 활동들을 구체적으로 하셨는지 저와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빛고을 뉴스룸의 꽃향기 리포터입니다. 짜잔! 오늘은 제가 산타클로스가 됐는데요. 어, 어떤 일인지 궁금하시죠? 어? 여기 보니까 산타클로스가 다섯 분이나 계시네요. 어, 그리고, 어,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산타클로스 예쁘게 입으셨는데 오늘 무슨 일이 있으시는 거예요?
네, 우리가 산타복을 입고 노틀담 형제의 집에 사랑의 선물을 전달하러 갑니다.
아, 이, 여기에 있는 것이 다 그 사랑의 선물이군요.
예, 사랑의 선물입니다. 네.
어, 저기에 어떤 선물이 들어있을지 되게 궁금한데요. 자, 산타클로스 할머니, 할아버지들과 함께 출발!
출발!
자, 받을 사람은 뒤로 빠지고, 얘들아, 여기도, 여기도 예쁜 산타클로스. 와. 걔네들은 한갑 어, 이따가 다 다시.
어, 그뿐만이 아닙니다. 어, 빛고을 사회공헌 캠프단에서는요, 어, 행복 컨설턴트 상담을 진행했는데, 어, 그분들은 장애인 공동생활 가정에 가서 그분들의 우울 상담, 그리고 또 코로나 블루 극복을 위한 여러 가지 상담, 그리고 가족 상담, 성 상담, 이런 상담들을 어, 평소에 이용하려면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그런 상담들인데요. 어, 그 무료로 상담을 진행해 주셨다고 해요. 그러면 저와 함께 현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고고고! 어, 꽃향기 리포터는 지금 동구 산수동에 위치한 이렌의 공동생활 가정 앞에 와 있습니다. 어, 전문 상담으로 행복 컨설턴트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그 현장에서 어떤 일을 진행하시는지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행복 컨설턴트입니다.
오늘 상담 오셔서 해주셨잖아요.
네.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네.
어, 어떤, 점- 어떤 점이 재밌었어요?
어,
음.
상담해보니까 편안하고요.
음, 음,
음.
좋았고요.
음.
즐거웠어요.
감사합니다.
기량 씨는, 기량 씨도 할 말 많을 것 같은데. 어?
참 낯설었지만
어. 낯설었지만
좀 부끄럽고 했지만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어, 오늘은 마지막으로 어, 동구 지원 이동에 사시는 독거 시각장애인 분이 계시는데요. 어, 그분의 주거 환경을 개선해드리기 위해서 빛고을 사회공헌 캠프단이 떠납니다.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빛고을 뉴스룸 리포터 꽃향기는 오늘 동구 용산동에 와 있습니다. 어, 오늘 날씨 정말 따뜻하고 좋은데요. 어, 오늘 제가 왜 여기 왔는지 궁금하시죠? 어, 다름이 아니고요. 어, 여기 어, 주택에 어, 시각장애인 한 분이 홀로 살고 계시는데요. 주택이라 겨울에 많이 추우시대요. 그래서 저희 그 지원이동 오통 통장님의 소개로 여기를 오게 됐어요. 어, 지금 마침 여기에 어, 지원이도 오통 통장님이 나와 계세요.
네.
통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통장님 여기 소개해 주셔가지고 오늘 왔는데 어, 저하고 같이 좀 이따 전달해 드리러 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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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 저희 마을에 시각장애인분이 사시는데, 어, 주택이 더 좁고 겨울이라 좀 걱정이 됐었는데, 빛고을 타운에서 이렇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네, 네, 네.
네. 그럼 저하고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들어가 보세요. 네.
네. 네.
모니터 바꿔보니까 어, 이 현재 꽃이 있죠.
네, 예, 네네네.
응.
<laughs> 선생님, 오늘 저희가 선생님 겨울 따뜻하게 지내시라고 전기 매트랑 이불이랑 이렇게 가지고 왔거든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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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음에 드세요?
너무 감사하고요.
네.
좋습니다.
네.
네,
따뜻하게 겨울 잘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어, 빛고을 사회공헌 캠프단의 활동들을 둘러봤는데요. 어, 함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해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이 사회공헌 나무의 주인공이 되실 분들은 저희 사회공헌팀으로 연락 주시고요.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려요. 어, 그리고 어, 내년에는 또 저희 사회공헌팀에서 빛고을 에코바이크 사회공헌 사업단을 모집하는데요. 어, 구체적인 것들은 또 추후에 알려드릴게요. 어, 올 한 해 동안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 휴관이 계속되었고 또 어르신들께서 빛고을타운에 언제 오시나 많이 기다리실 텐데 어, 내년에는 더 상황이 좋아질 거라고 믿고 있어요. 우리 모두 희망을 갖고 어르신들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 새해에는 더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